뭐 작불?
모작불. 모장불.
아이씨.
아, 미치겠다.
아, 이 토끼들 겁나 돌아다니네.
야, 고기 구워놓을 때 좀 고기 걸어놓은 것 좀 만들어줘.
여기야! 아, 우리 거기 있잖아. 배.
너무, 너무 많아서 안 될 것 같아.
우리 배에 지금 자리 좀 있어. 일단 걸어놔.
맞다, 이때 여기 있는 고기 다 회수해서 가야 된다.
그거 버려도 돼. 또 있어.
근데 우리, 어차피 근데 우리 집에 가도 고기 많잖아.
에이, 그거 상했을 거야.
아, 이제 건조고기니까 잘 안 사. 나이스. 좋아, 이제 창을 좀 잘 쓸 수 있게 됐어.
야,
나는 완전 고수가 되었다. 어, 한 분 나한테 달려오시네.
뭐지?
나 뭐 먹고 아야했어.
<laughs> 여기 도마뱀이 죽어 있는데?
그거 나야. 어때?
어이, 깜짝이야.
피해버렸네?
<laughs> 어이, 깜짝이야. 도마뱀들이
야, 너들 그러다 큰일 나. 1대3으로도 이기는 사람이야, 나는.
누구 기준으로.
바로,
한 손가락으로 개미 긴다는 소리 같은데?
오케이. 아마 꽉 채웠다.
바로 니놈들 이야기지.
탈팝 도와주러, 아니, 탈팝이래.
에헤.
배추 도와주러 갈게.
아, 잠시만.
나 놀 거야, 이제.
얘들아, 친 거야? 이걸 친 거라고 하는 거야?
어? 야, 여기 벨이랑 바위가 동화돼 있어.
그거 먹지 마. 아야해.
난 너희들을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다.
<laughs> 뭐래, 이 새끼들. 아, 여기 벨이 있었는데 어디 갔지?
아세. 이 자식들이 다굴의 법칙을,
야, 장난이고 먹으면 아야하는데 뭐?
다굴엔 장사 없다를 아는군.
이상한 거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
한 명 격파.
야, 리얼이야.
아니, 뭘 먹길래.
피 달아. 야, 막 먹지 마.
배, 아니, 이거 파란색 이거 블루베리 먹어도 되는 거라니까?
뭐 이상해, 이거.
이 새끼 뭘 먹고 다니길래 그래?
이거? 아야하잖아.
아닌데? 블루베리, 난 괜찮은데?
피 계속 나는데 나?
에? 먹지 마, 그러면.
다 먹었어. 난 물 찾으러 가야지. 너 저거 하나 하고 있어. 난 물 찾으러 가게.
아, 이거 건조대 뭐냐, 이거, 중간에.
그 말했잖아.
어딜 또 소리를 질러.
아이, 탈팝 어디 갔어, 얘는.
난 나무나 캐.
너 혼날 때 소리 지르지 말랬지. 혼날 때 소리 지르지 말라고.
<laughs> 진짜 정신 나간 것 같아, 솔직히.
이 자식.
아, 모이자. 너무 또 흩어져 있다.
난 아까 계속 혼자 있으니까 너도 혼자 해봐야지.
야, 저번에 할 땐 나 혼자 했잖아요.
어?
둘이 다니고.
난 3분의 2를 채웠어.
어쩌라고. 네가 만들자고 한 거잖아, 그리고.
그리고 내가 지금 엄청 빠른 루트까지 다 계산했다고.
축하해. 그 기세로 열심히 해.
근데 이제 더 이상 안 할래. 물 마실래. 힘들어. 물 내놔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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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안 올라가지네, 씨.
아, 조용히 해, 씨.
야, 원주민이 우리 집 터는데? 이 갓나 새끼야.
뭐라고요? 어? 이 새끼!
빈집을 털어?
아, 안 돼! 검을 삭제야.
검열이야. 검열이잖아. 너 검열이야. 검열이라고, 이 나쁜 자식아.
잡아줘! 아, 저 새끼 피했어.
거라 뿌이. 최후 일격.
아닌가? 맞았나? 맞았나 보다. 야, 그쪽으로 간다. 탈팝, 네 쪽으로 검을 삭제 간다.
일로 와. 야.
오지마! 안 돼! <laughs> 검을 삭제가 따라와.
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야. 더러워서 피하는 거라고.
검을 삭제야.
어딜 기어 들어와? 어? 어딜, 야, 때려봐.
부탁할게. 검을 삭제는 부탁한다.
난 도마뱀의 피를 이어받은 사람이야.
<laughs> 내가 던진 창이 여기 있다.
들어와. 뛰어봐. 뛰어봐.
오.
어? 도망쳐? 좀 잘 뛰는데. 와봐. 점프. 샷. 샷.
잘 타는군.
오.
살아있니? 죽었네.
살았니? 죽었니?
물 가지러 가야지.
여기서 안 떠져요. 수장.
위로 갑니다. 감히 우리 집에
나 진짜로 도마뱀 너무 잘 잡는 것 같아.
야, 그럼 너도 그만하고 빨리 통나무 하자. 쟤 저걸 옮겨야, 빨리 만들어야지. 제가 적성 풀고 딴 데로 갈 것 같다. 망할 새끼
이동해.
응.
뛰어.
망할 거 저거, 씨.
이씨, 안.
나뭇가지 모으는 중. 야, 근데 솔직히 저거 만들면 너희들 엄청 고마워할 거야.
왜? 아니, 왜? <laughs> 고마워해야 할 이유 좀 알아봅시다.
아니, 엄청 감명 깊어할 거야.
나무까지도 개 많이 필요하네, 이씨.
나뭇가지 다 막 가져왔지. 가지러 간다! 예! 아, 죽을 뻔.
탈팝!
<laughs>
탈팝!
응?
탈팝?
응?
너도 재빨리 저거 도와주고 우리 딴 데로 가자. 우리 여기 너무 오래 있었어. 질린다, 이제. 그리고 너 사냥 그만해. <laughs> 니 너무 많이 했어.
너무 잘 잡혀.
그 사냥을 나중에 하고 우리 다른 지역 탐방을 해보자. 내가 여기 설산 있대, 여기.
아, 아까 봤어.
아, 근데 막 잡혀. 애들이.
어?
애들이 막 잡혀.
탈파봐.
아니, 자, <laughs> 무시해, 무시해.
다이너마이트 어떻게 만들어? 탈파봐.
응?
다이너마이트 어떻게 만들어?
술,
술, 시계, 기계.
기계,
하나 뭐?
동전.
아, 맞다. 동전이 빠졌구나. 만들었다!
케이드?
다이너마이트 만들어서 저 폭파시켜버릴까?
얘들아, 고기 좀, 고기 걸어놓는 것 좀 해줘.
야, 큰일 나, 너 진짜.
나 지금 썩어서 버린 게 한 5개는 되는 것 같아.
아이, 고기 많잖아. 그냥 둬.
버려, 그냥?
어.
야, 사냥을 즐기는 거야, 저건 이제?
네. 다음 녀석은 누구냐?
아이, 저기요, 나무 좀 베세요, 나무 좀.
저 녀석이로구나!
아니, <laughs> 씨발, 제발. 아, 우리 저거, 아, 우리, 그래, 우리 빨리 이 자리를 뜨자, 이제.
나무 자르러 가야지.
이 구역 빨리 뜨고 싶어, 나. 뭐지, 저건?
난 좋아.
나이스. 어?
나무까지 원주민 움막에서 터와야지.
미리 물 떠놔야겠다.
물 만들었어?
어?
응.
물 그거 물 떠,
먹고.
아니, 나 양동이, 양동이. 양동이에 물 미리 좀 떠놓게.
사슴, 사슴 가죽 2개면 되는데? 어?
하나밖에 없어.
피를 뒤집어 썼습니다. 감염 예방을 위해 씻어내시오라는데?
그거 그냥 물에 들어가면 될걸?
그럼 물에 들어가면 될걸, 그냥?
그니까, 너 너무 애들 많이 죽여서 그래.
들어.
살생의 끝을 보여주마. <laughs>
아니, 이건 원주민들이랑 싸워서 그래.
어찌됐든 애들 너무 많이 죽였잖아. 그건 변함이 없잖아.
사람 다리 또 있는데? 어떡하지?
버려. <laughs> 아니, 구워 먹어, 그러면.
이번엔 사람 팔이 있어.
어쩌라고. <laughs> 그래서, 먹으라고?
왜겠어? 어?
먹으라고?
당연하지.
미친놈.
왜?
탈팝도 어디 갔냐?
응, 사냥이지 뭐.
아, 나무 옮기는구나. 오케이, 잘한다.
어? 오.
뭐야, 이건? <laughs> 야, 뭐야, 이거 돌이랑 나무 무더기는? 탈팝 너 있던 자리에 저거 뭐임? 머물었던 흔적이야?
몰라.
<laughs> 아니, 모르면 어떡해.
저 내가 아까 다 내가 하고 간 것 같은데?
물로 들어간다?
응, 그래, 지금.
씻어낸 건가?
야, 또 해진다. 우리 여기서 지금 3일째야. <laughs> 나가면 안 되냐?
빨리 하면 되지.
아, 저걸 왜 만들어가지고, 진짜.
너가 창 갖고 노가리만 안 깔았으면.
아, 저걸 왜 만들어, 저걸. 정말 이해가 안 될세.
잘 던져봐. 아!
받아, 이씨.
안 오는데?
공 굴러가요.
<laughs> 오, 겁나 매그니토.
<laughs> 아, 이 주변에 나무도 없어가지고 공 세우는데 너무 힘들다고.
난 그걸 얼마나 힘들게 했는지 아니? 아, 빨리 조금만 더 구우면 돼, 친구들.
아, 몇 개.
진짜야.
빨리 말해.
어?
몇 개.
나도 몰라.
빨리 말해. 너 거기 있는 거 아니야?
있잖아, 산 정상 올라갈 때 거짓말 치는 거.
어? 노루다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진짜 별로 안 걸려.
설마 안 돼. 아, 이거 말고 나 물병 만들게. 아, 퍽. 안 돼. 도망간다.
여기, 아, 스바.
우후!
제발. 나 물병 만들어야 돼.
우후!
얘들아?
야, 야, 놔둬봐. 자식아, 이걸?
진짜 조금만 더 하면 되는데.
나 물병 만들어, 아, 저 새끼 존나 빨라. 아, 하지마, 하지마.
내가 더 빠르다!
야, 맞다. 그리고 꿀팁 알려줄까? 그 있잖아. 원주민들이 만들어 놓은 해골병. 해골 그 기둥. 어?
어.
그거 부수면 물병 나와.
와,
뭐라고?
거기 부수면 물 나와.
물이 나온다고?
마실 거 나와.
아니, 쟤 스탑 무빙이 아주 지리는데, 야, 그루야 잡았는데, 일로 와봐.
뭐, 원효 대사야? 기다려봐.
아니, 그루야?
진짜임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잡았는데?
갈게.
노루 두 마리다.
야, 우리 한밤 자고 나서,
헌팅 데스! 헌팅! 헌팅 데스! 야, 그거 알아? 남이 던진 창은 죽을 수 있다, 내가?
알아, 나도.
줌.
아, 탈파 개멀리 있어. 아, 그냥 물병 안 만들래. <laughs>
여기 있는데.
안 만들어, 안 만들어. 넌
아,
그럼 내가
가지세요.
뭔 소리야.
주운다.
어. 야, 야, 빨리 모여라, 이제.
나무까지 조금 더.
자자.
아, 조금만 더, 진짜.
아, 자자고, 그러니까. 자고 내일 하자고, 내일.
제발 조금만 더. <laughs>
내일 하자니까 왜 저러는 거지?
노르패스! 죽였다.
노루패스?
님들 모이세요. 빨리 잡시다.
잠깐만, 나 지나가는 길에 하나가 있길래.
아, 제발.
갑니다.
나무까지 6개만 가지고 와라.
항상 지니고 있지. 그 정도쯤이야. 오!
오씨, 깜짝이야.
이씨, 떨어졌어.
대체 또 어디 있냐, 넌. 이 새끼 왜 거기 있어?
나?
너 왜 물속에 있어?
<laughs> 이거 넣으려고.
빨리 와.
이거 좀 넣어봐. 나무가 트롤해.
아니, 물속에 있다 이걸 왜 집어넣었어?
나무가 트롤했어.
됐어.
근데 자는 게 안 되냐?
아, 이건 아직 자는 시간이 이거 다 안 됐네.
아직 아니네. 됐다. 한 시간 안 됐네.
그럼 오늘 밤 그냥 셀래?
오늘 밤, 아니, 그냥 자자.
오늘 밤을 새고, 아니, 못 자잖아, 지금.
이따 자자.
우리 그럼 계속 밤에 몇 분 기다렸다 자야 되잖아. 그냥 밤을 한번 새고, 한 번 밤을 샌 다음에,
별로 안 걸리네.
그 다음날에 해 지자마자 바로 자자.
근데 너무 어두워.
그 다음날 되면은 이것도 다 만들 거 아니야. 바로 자면 되잖아.
아, 그냥 자자, 바로. 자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, 근데 지금 체력이 아까 떨어져가지고 그런데, 이걸 굽자.
하, 아니.
응. 고기가 없네. 큰일 났네.
이것도 굽자.
이것도 굽자. 세 개를 구워놨다.
이 근처에 나무를 하나 베놨는데 어디 있지? 내가 이걸 뱄을 텐데. 노루다.
나무까지나 찾으러 가야지.
아, 제발 노루야, 도망가지 마. 오케이.
잡았어?
안 돼!
야, 먹고 아파하는 건 뭐야?
그거는 잘못된 걸 먹었을 때지.
몸에 안 좋은 거.
근데 먹고 배고픔이 차서 웃긴 건.
근데 배고픔 찬 다음에 아마 파란색이나 그거 떨어질 거야. 에너지 같은 거.
아, 노루 없어.
아까 오라니까.
저기 있다. 이 새끼 어둠 속에 잠입을 하면 내가 못 찾을 줄 알았냐?
응. 야, 이거 리젠이구나. 계속 나온다. 기둥.
아, 씨불탱. 아! 아니, 이걸 못 잡아? 이런 병신. 잡았다.
사슴은 요로코롬! 잡았? 못 잡았.
피지컬로 잡는다. 안 돼!
얘들아, 집으로 복귀해라. 잘 수 있다.
뭐야, 내 차 어디 갔어? 니가 주웠냐? 아, 씨발.
자, 너 가져.
어, yes.
내가 던진 걸 잃어버렸다.
빨리 자자. 지친다.
어, 찾았다.
저기요.
갑니당. 아, 도마뱀 앞에 있지 말라고.
아, 우리 진짜. 아, 제발.
<laughs>
야, 진짜 이제 우리 내일 저거 빨리 완성하고 나 떠나자, 제발. 여기. 나 진짜 떠나고 싶어, 빨리.
근데 고기는 야, 조금 남았는데? 그냥 나무나 좀 캐면서 노가리 까면서 옛날 이야기나 들으면서 하자.
옛날 이야기는 어떻게 들어?
아이씨, 탄 거네.
옛날 옛적에 우리 예쁜 예쁜
야, 뭐야? 뭔 소리야? 원주민의 포효가 들렸다. 잠을 자볼까?
좀 기다려야 돼.
아, 진짜 내일은, 야, 조약을 해. 아, 다 됐어. 그냥 와. 내일 눈 뜨자마자 물 마시고 밥 먹고 바로 저거 완성한 다음 떠나는겨.
거의 다 됐.
알았지?
어, 이 도마뱀 뭐야?
아.
감히. 아, 아이,
아, 개 같은. 씨발.
이 자식. 왜 네가 먼저 가져가는 거지?
에헤,
어? 너한테 가죽 들어갔어?
그런 듯?
나한테도 들어갔는데?
고기 다 먹었어?
아, 썩었네, 이거.
다 탔어.
고기를 다 넣어놨구만. 다시 넣겠다.
아직도 못 자네. 거의 다 됐네.
야, 진짜 알겠지? 내일은 일어나자마자 다 만들고 떠나기다, 바로. 알았지?
오케이.
어디로 떠나?
진짜 뭐 사냥, 뭐, 야, 도마뱀이다. 그 지랄 하지 말기.
아, 근데 바로 앞에 있어서 그냥 죽이면서 지나가는 건?
따라가지 마. 죽이는 건 알겠는데 따라가지 마.
그냥 가는 길에 있으면 죽이는 거지.
따라가지만 마.
아, 나 안 따라가. 항상 지나가다 있으면.
본래의 목적을 잊지 마. 오케이? 다 됐다, 다 됐다.
난 그냥 내 눈앞에 있어서 죽인 거라고.
자, 자자, 다 됐다.
저장 한번 하고.
야, 지금 내가 장비 업그레이드 해야겠다. 아침에 일어나자.
얘들아, 저장 먼저 해봐.
왜?
나 이거 튕기나 한번 보자.
아니, 잔 다음 저장을 해, 아침에서.
이거 근데 자면 자동 저장 아니야?
아침에 저장 못 하잖아.
일단, 주무세요. 한 놈 누구야? 오케이.
됐어. 이러면 저장 못 하잖아.
아,
상관없어. <laughs> 하나 먹고.
도끼 먹고.
아니, 내 거. 오케이.
물 먹고.
오케이, 물 먹고 바로 통나무 배달하러 가자. 오케이?
오!
어우씨, 안,
야!
왜?
나 도끼 업그레이드 했어.
어떻게?
그냥 끈 달면 되는데?
끈 달면 도끼 업그레이드 된다고?
응, 리얼임. 끈이 아니고
맞지?
어.
이미 난 했지.
그리고 이빨로 뭐 할 수 있는데 이빨이 뭔지 모르겠음.
아, 그거 이빨로, 그건 알아. 이빨이랑 그 수액이랑 하면 강화할 수 있어.
어, 그렇네. 어,
공격력이 세진대.
수액이 뭐야?
그거, 그, 나뭇잎 밑에 있는 거.
그게 진짜 수액임?
아, 근데 속도가 줄어들어?
아니, 데미지 엄청 세짐.
데미지 올라가, 데미지 올라가. 나 그걸로, 모르겠다?
근데 스피드가 떨어지지 않냐?
나 그걸로 그 창 데미지 높였어.
대신 막기 데미지가 내려가. 근데 우린 막기 안 쓰잖아?
맞아.
남자가?
나 엄청 쓰는데?
아, 그래?
노루다.
나 애들 참교육 시킬 때 하는데.
뭔 노루야?
그냥 지나가길래 한번 때려봤어.
안 잡혔지?
어.
다 알았어.
존나 슬프다. 뭐야, 이거 두 개가 하나에 있는 거야? <laughs> 아, 나 이거 한 그릇인 줄 알고 걔 존나 패고 있었는데. 아, 왜 안 넘어가? 그러고 있었는데 두 개가 한 번에 자랐네, 여기서. 뭐 이런 경우가. 아이, 넘어가요. 와우. 야, 여기 통나무 엄청 많다. 한 명만 와봐, 도와줘.
간다.
여기도 있는데?
이거 물수제비 달 수 있음?
아, 저기요, 오신다는 분 어디 갔죠? 진짜 통나무 개 많아서 나 혼자서 감당 못하는데, 여기. 저기요.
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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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. 오, 노루잖아. 통나무 왜 이렇게 많냐, 여기 근데.
내가 한 번에 두 개를 뱄어.
야, 노루가 두 대 맞고 도망친다? 저 강인함을 찍었군, 저분. 야, 노루 잡아라, 그냥 너. 세 마리나 있네.
아, 근데 나 창이 없어, 지금.
그냥 손으로 잡아. 나 손으로 잡았어. 아까 전부터 계속.
스태미나가 딸려가지고.
아, 잡고 싶다.
잡았다! 아, 제발!
걔들 두 대 맞아서 안 죽더라, 더 웃긴 건.
그니까.
창 한 대면 죽어.
피지컬이 딸려서 맞추질 못한다, 내가. 아, 이 새끼 스태미나 개좋네, 진짜. 존나 잘 도망가, 얘가.
아, 진짜 저거다 저거. 진짜.
제발.
야, 내 앞에 보이지 말랬지 도마뱀아.
아, 잡았다, 진짜. 아, 드디어 잡았네. 아씨, 갓나 자식.
드디어.
나뭇가지도 좀 챙겨오렴.
야,
근데 여기 나뭇가지가 주위에 없어 나.
근데 나뭇가지 어지간히 없네.
나무까지 많이 있어야 되지 않냐, 저거? 30몇 개로 봤는데.
내가 구해오긴 하고 있어, 계속.
나무까지. 아, 오케이. 넘어간다. 아, 나 졸라 멀다. 저까지 어떻게 가지?
택배요. 거의 다 됐어.
어, 나뭇가지도 필요하네. 일단 있는 걸로 다 만들어놔야지. 나뭇가지 끝.
어, 나뭇가지 끝임?
야, 맞아.
야, 조금만 더 있으면 돼, 진짜.
맞아. 탈팜 너 나무까지 20개씩 들고 다니나?
어,
그거 어떻게 해? 나 10개씩밖에 못 들던데?
이거는 토끼 가죽인가 사슴 가죽인가 둘 중 하나로. 그러니까 가죽으로 무슨 배낭 같은 거 만들 수 있다?
아, 진짜?
지금 내가 있는 배낭이 티백, 이게 그 나뭇가지 백, 그리고 돌 넣는 가방.
그런 것도 있어?
생활적인 남자.
다 들고 다니냐?
그러니까 돌이 원래 5개까지잖아.
10개야, 그거는?
이거 10개야.
와, 나 그거 좀 이따 좀 알려주라. 나 저거 다 만들고.
그냥 가죽으로 뭐 하면 돼. 나도 기억 안 나. 근데 밧줄 쓰고 막 그러던데.
밧줄은 많으니까 괜찮은데.
얘 나무 다 안 가져갔지? 야, 그래, 여기 있는 나무 다 가져가면 끝일걸?
나 지금 4개 옮겨가고 있는데.
네 개? 네 개?
얘들아, 6개 남았어.
어.
한 명당 2개씩만 가져오면 된다.
끝났어. 나 두 개야.
아, 탈팝 이쪽으로 와. 나 여기 4개 지금 가져가고 있어. 2개 들고 와.
나 여기도 2개 있는데.
아, 그래? <gasps> 저거 물고기 존나 크다.
배싱.
<laughs> 이건데요.
<laughs> 외래종이다.
야, 니들 가져오면 끝나.
야, 끝이야? 오케이, 간다 그럼.
우리 아름다운 집. 빠바바바바.
내가 왔다.
빠바바바바바.
이번에도 내가 막타를 치도록 하지. 갑니다.
야, 우리 그거나 만들래. 건조대나 만들어야겠다.
뭔 건조대야, 우리 이동할 건데 뭔 건조대야.
가서 건조대 부숴야지.
다 왔어.
건조대는 있어야 하지 않을까?
아니!
하나 모자람? 이런 미친!
아니, 아니, 아니야. 됐음!
팔팔파 건조대 가져와. 나 나무 하나 가져올게.
됐음, 됐음!
어?
다 됨, 다 됨.